단 하루, 단 한 경기. 그리고 모든 운명이 갈린다. 야구판을 뜨겁게 달군 불꽃 야구와 최강 야구가 마침내 운명의 단기전에서 맞붙는다. 경기 시작 전부터 팬들의 숨소리마저 긴장감으로 얼어붙은 이유는 단 하나, 이 승부가 끝나면 단기전 최강자의 왕좌가 결정되기 때문이다. 베테랑의 노련미로 상대를 조여 올릴 것인가, 아니면 젊은 피의 돌풍으로 그 벽을 무너뜨릴 것인가. 그리고 승부의 결정타가 불펜에서 갈린다는 사실이 이 대결을 더욱 뜨겁게 만든다. 단 한 번의 경기, 단 한 번의 기회. 단기전 최강자는 누구인가라는 물음에 야구 팬들의 시선이 동시에 꽂혔다. 불꽃 야구와 최강 야구 두 팀의 가상 단기전 맞대결은 단순한 승부가 아니다. 베테랑의 노련미가 젊은 피의 돌풍을 막아낼 것인가, 아니면 패기와 에너지가 관록을 뒤집어버릴 것인가. 야구 예능판을 뜨겁게 달군 두 팀이 마침내 한판 승부를 펼친다는 설정만으로도 팬들의 심장은 이미 9회 말 끝내기 상황처럼 요동쳤다. 불꽃 야구는 김성근 감독 특유의 한땀 전술로 유명하다. 그는 마치 시계공처럼 미세한 인게임 조정을 통해 상대 타자들의 성향을 읽고 수비 시프트와 투구 간격을 활용해 1점 승부를 최적화한다. 불펜이 얇다는 약점을 안고 있지만 그만큼 선발의 이닝 소화 능력을 극대화하며 마운드 방문 타이밍을 정밀하게 조율한다. 반면 최강야구의 이종범 감독은 완전히 다른 결을 보여준다. 그의 야구는 흐름과 리듬의 예술이다. 번트와 히트앤런보다 초구부터 가속도를 붙이고 빠른 주루와 기동력으로 상대를 몰아붙인다. 젊은 라인업의 장점을 극대화하며 불펜 운용에서도 상황에 따라 투입 카드를 유연하게 바꿔 연속 실점을 차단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라인업 구성만 봐도 스타일 차이는 뚜렷하다. 불꽃 야구는 1번 정구르, 2번 최소현, 3번 박용태, 4번 대호영, 5번 정윤 등 무게 중심이 확실하다. 득점권에서 선택과 집중이 가능하고 병살 유도와 장타 억제 능력이 뛰어난 베테랑들이 중심을 잡는다. 반면 최강 야구는 대형, 조용호, 지환, 태균, 최진행, 윤석민 등 하위 타선까지 간격이 좁아 연속 출루 후 장타로 한 번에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다. 특히 불펜층이 두껍고 역할 분담이 뚜렷해 1점 차 경기에서 뒷문을 굳게 잠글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전문가들은 이 대결의 승부 포인트를 멘탈 게임에 두고 있다.
불꽃 야구는 경험과 루틴으로 위기를 버티고 최강 야구는 젊은 에너지로 분위기를 뒤집는다. 전야구 해설위원 K씨는 단기전은 한 번의 심리전 승리가 곧 경기 승리로 이어진다. 여기서 MVP는 홈런 타자도 에이스 투수도 아닐 수 있다. 팀 전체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는 리더가 진짜 승부사라고 분석했다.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초반 13회 선발 매치업에서 체력과 제구 안정도가 핵심이다. 불꽃 야구가 선취점을 올리면 템포를 늦춰 체력 소모전을 유도할 것이고 최강 야구는 초반 실점 시 곧바로 타순 재배열과 공격적인 작전으로 반격을 노릴 것이다. 중반 46회는 교체 타이밍과 불펜 심리전이 승부처가 된다. 후반 7에서 9회 불펜층이 두꺼운 최강 야구가 동점 상황에서는 미세하게 유리하다. 팬덤 성향의 차이도 경기 흐름에 영향을 준다. 불꽃 야구 팬들은 장기 팬층이 두텁고 차분한 응원으로 선수들에게 안정감을 준다. 반면 최강 야구 팬들은 젊은 층 비율이 높아 응원 톤이 공격적이고 기세를 타기 쉽다. 한 야구 심리학 전문가는 관중석의 에너지가 선수들의 판단과 집중력에 영향을 주는 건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이라며 홈 원정 분위기뿐 아니라 이런 심리전 요소도 간과할 수 없다고 말했다. 키플레이어를 꼽자면 불꽃 야구는 4번 대호영, 최강 야구는 선발 윤석민이다. 대호영이 클러치 상황에서 한 방을 터뜨리는 순간 불꽃 야구의 공격 설계도가 완성되고 윤석민이 5에서 6이닝을 2실점 이내로 막아낸다면 최강 야구는 불펜의 힘으로 승부를 가져갈 수 있다. 숨은 X팩터는 8번 타순의 포수 대결이다. 두 팀 모두 수비형 포수가 중심이지만 단 한 번의 적시타가 경기 흐름을 180도 바꿀 수 있다. 전략 처방도 명확하다. 최강 야구는 불꽃 선발을 빠르게 끌어내려야 하고 불꽃 야구는 초반 득점 이후 템포를 늦춰 불펜 교체 빈도를 최소화해야 한다. 심지어 일부 전술가들은 만약 최강의 대형이 불꽃으로 불꽃의 최소현이 최강으로 간다면 양팀 약점이 보완된다는 가상의 트레이드 시나리오까지 제시했다. 현실성은 낮지만 전술적으로는 꽤 흥미로운 가정이다. 팬들은 이미 인터넷 게시판과 SNS에서 팀 불꽃과 팀 최강으로 나뉘어 설전을 벌이고 있다. 노련미가 승리한다는 의견과 젊음이 폭발한다는 예측이 팽팽히 맞서고 있다. 한 불꽃 팬은 우리 팀은 위기에서 무너진 적이 없다며 자신감을 보였고 최강 팬은 우린 한번 터지면 멈추지 않는다며 패기를 드러냈다. 기자는 이 가상의 대결을 상상만으로도 손에 땀이 난다.
단기전은 단 한순간의 집중력, 한 번의 작전 선택, 그리고 팬들의 함성이 승부를 좌우한다. 경험과 안정이냐, 패기와 기세냐. 결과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승부의 진짜 MVP는 그라운드 위의 선수들만이 아니라 그들을 믿고 끝까지 목청껏 외칠 팬들일지도 모른다는 것이다. 이번 대결을 앞두고 팬들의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 불꽃 야구 팬들은 이번엔 반드시 노련미로 젊은 패기를 꺾어야 한다며 강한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고, 최강 야구 팬들은 우리가 보여줄 건 기세와 속도, 그리고 한 방이라며 결전의 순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경기 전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양팀 응원 메시지가 쏟아지고 응원 도구와 단체 응원 준비 사진까지 공유되며 마치 실제 챔피언 결정전을 앞둔 듯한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 팬들에게 이번 맞대결은 단순한 가상의 시뮬레이션이 아니라 우리 팀이 진정한 최강자임을 증명하는 자존심 싸움이자 꿈의 무대다. 개인적으로 이번 매치업은 단순한 흥미를 넘어 감정의 파도를 일으킨다. 오랜 시간 야구를 지켜본 한 사람으로서 베테랑의 침착한 운영과 젊은 선수들의 폭발적인 에너지가 맞붙는 장면은 상상만으로도 심장이 뛴다. 특히 단기전이라는 특수한 무대에서는 단 한 번의 플레이, 단 한 번의 실수, 단 한 번의 용기 있는 선택이 역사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이 나를 전율하게 만든다. 누가 이길지는 끝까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건 이 경기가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회자될 레전드 매치가 될 것이라는 확신이다. 결국 이번 불꽃 야구 vs 최강 야구 단기전은 단순한 승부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경험과 안정, 패기와 에너지, 그리고 불펜 운용의 절묘한 심리전까지 모든 요소가 단 한 경기 안에 녹아있다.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 팀 불꽃인가? 팀 최강인가? 당신의 예상 스코어와 승부 예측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뜨거운 맞대결의 모든 순간을 함께 즐기기 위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